세상에 이런 약탈은 없었다. <laughs> 안녕하세요. 클래시붐의 모델을 맡은 배우 장항선입니다. <laughs> 이번 게임에서는 저의 재밌는 짤들을 이용해서 재밌는 광고를 찍게 됐는데요. 이 뭔 개소리야! 클래시붐은 귀엽고 능력 있는 많은 영웅들을 수집하여 다양한 전략으로 상대방의 성을 털 수 있는 새로운 약탈 SLG 모바일 게임입니다. 재밌는 영상도 많이 구경하시고 더욱 재밌는 클래시붐 많이 즐겨주세요. <laughs> 지금 사전 예약!
세상에 이런 약탈은 없었다. 안녕하세요. 클래시붐 광고 모델 박동균입니다. 저는 이번 사극을 배경으로 한 코믹한 광고를 찍었습니다. 클래시붐은 약 30종 이상의 영웅과 15종 이상의 병정을 조합하여 다양한 전략을 구성할 수 있는 새로운 모바일 게임인 만큼 많은 분들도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이런 약탈은 없었다. 안녕하세요. 클래시붐 광고 모델 김영인입니다. 저는 이번에 또 한 번 털리게 되었다는 재밌는 설정으로 광고를 찍게 되었는데요. 내가 또 털리다니! 내가 털리다니! 클래시붐은 다양한 영웅들을 모아 상대방의 성을 약탈해 털고 털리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여러분들도 새로운 약탈의 재미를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클래시붐 파이팅!
클래시붐 화이팅!
더욱 재밌는 클래시붐 많이 즐겨주시고 사랑해 주십시오. 저하고 털러 갑시다. 털러 가자고요.
상상만 하던 약탈이 현실로. 세상에 이런 약탈은 없었다. 클래시붐.